갈게요.
네.
네.
씨.
<laughs> 성공한 진짜 몇 안 되는 분 중 하나예요. 저는 진짜 진짜 못 기르실 거예요.
못할 줄 알았는데, 그러니까 귀에 꽂히면은 좀 쉬워지는 것 같아요, 확실히. 네.
넘어갈 정도 되면.
저 다다음 주에 일본 가는데.
그럼 이제 일본인이랑 구분이 안 될 뻔했는데.
그러니까 원래 그게 목표였는데,
자르려고 하면 좀 아깝긴 한데 또 잘라 놓으면은 또 개운한 맛이 있으죠.
아무튼 최대한 인정하고 부드러운 사람 해야 될 것 같아요.
부드러운 느낌. 앞기장은 한 눈썹 선 정도 일단 떨어지게.
네, 네. 일단. 왜냐면 나중에 자른다는 가정하에 미리 온 거니까 커만 거 다 날라갈 것 같아요. 이제는 진짜.
컬이 근데 오히려 조금 줄어 없어지는 게 오히려 느낌이 더 나으실 거예요.
머리에서 장작 냄새 캠핑 갔다 온
아니면 뭐 마음이 타고 있는 냄새일 수도 있죠. 지금 이만큼 자르면 거의 지금 1년치? 한 1년치 사라지겠다. 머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으니까. 할게요.
네.
네. <laughs>
씨. 아, 좀 많이 남아있네. 저 정도까지.
살짝은 남아있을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뭐 원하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해주세요.
지금 이게 길었다가 자르는 거는 한 방에 원하는 길이로 맞추면 안 돼요.
가르마가 좀 빡세게 돼 있네.
조금씩 조금씩 계속 잘라요.
힘의 컷이다. 그걸 이렇게 갈라지면 어떡하지?
지금 첫 단 내리는 거니까 이걸로 이제 기준 잡아놓고 위에 단으로 내려서 좀 가려요. 샴푸 끝나고 비벼서 말려보면은 조금은 덜 갈라져요.
하고 다니다 보면 금방 잡히겠죠?
맞아요. 좀 잡히긴 하실 거예요. 하시다 보면. 후반에는 근데 이게 갈라지는 게 조금 더 생길 수도 있어요. 말리면 갈라지긴 할 텐데 차로 말리면 좀 괜찮으실 거죠.
지금은 드라이 안 해서 좋아.
요 눈썹 정도 선이면 드라이가 그래도 조금은 편한 기장이라서 여기로 가면 이제 너무 갈라져서 이렇게 눌려버리니까 반대쪽에 있는 걸 가져와서 떨어뜨리는 약간 이런 느낌을 가는 게 조금 더 나아요.
덧머리 안 하고.
아예 덮으면 갈라질 거예요.
여기가 진짜 아깝다.
<laughs>
주먹 많이 별로 제가 너무 다행이에요. 몰랐을 것 같아요. 맨날 맨날 준비.
저는 안 자는 저도 취할 때도 있었거든요. 운동하면서 그 지랑 이 말고
보세요.
왼쪽 뒤로 막
<laughs> 남성스러운 그 맛은 좀 사라지긴 했지만 내 친구분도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.
자를 거야? 안 할 거예요.
자른 거예요.
말도 못하고 그냥 싫어할 거예요.
멈춰 1년
아, 따로 얘기를 안 하셨어요? 잘랐으면 좋겠다 이런.
아, 그런 얘기는 안 해요.
아주 아픈 것도 많고
감동 받으시겠네요.
근데 주변에 이제 가볍게 친한 사람들은 다 좋아할 거예요.
진작 자르지 그랬냐.
다이어트 해야 되고 안 먹으면 빠지고 안 먹으면 덜 먹고
나는 두간이 좀 있는 편이라서 짧아도 되거든. 길감 좀 있어도 되고 빠지는 느낌만 안 나와서 좀 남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
자르면
주변 반응이 다 있을 거잖아요.
아, 제 주변이요?
그런 반응을 제가 직접 못 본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.
일단 사무실 출근하면 난리가 날 거기 때문에.
컬들이 지금 좀 강하게 잡혀 있어서 뒤로 막 뭔가 이렇게 넘어가는 흐름보다 쏟아지고 그냥 앞쪽만 이제 살짝살짝 갈라지는 게 오히려 형태가 더 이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넘기는 식으로 가면은 여기서 뭔가 손질이 좀 잘 안 되실 거예요. 이렇게 강하게 컬 잡아놨던 애들이
아, 좋은데요, 오히려?
지글지글 컬감들이 좀 남아있어서 리유젤 같은 거 좀 발라서 토닉이나 이런 걸로 좀 바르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발라야겠.
이렇게 말리면 더 뻗을 거거든요. 이렇게 뒤로 넘겨서 말리시면 하단으로 그냥 쏟아놓듯이 말리셔야 좀 덜하시고, 샴푸하고 젖었을 때 리유젤 바르고 드라이 하시면 질감이 잘 살긴 하는데 막 털어 말릴 때 손에 좀 많이 엉기실 거거든요. 그래서 막 털어서 일단 말려놓고 수분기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다 유젤 바르시는 게 훨씬 더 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순둥이가 다 돼버렸네요.
그니까요.
<laughs>
아이씨.
근데 오히려 이런 바깥으로 뻗는 느낌을 오히려 약간 좀 살리면서 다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혼자 드라이하면서 이렇게 이쪽 볼륨을 잡기가.
이렇게 올려가지고 뿌리 쪽만 이렇게 좀 당기면서 잡아야 돼요.
아니, 아니, 좋은데요? 마음에 드네요.
그러면
오히려 컬이 좀 남아있어서 더 나은 것 같아.
중간 컬이 남을 거라는 생각은 사실 크게 못했는데 자르면서 보니까 이것도 되게 편해.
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느낌이 좋은데 사라지면 또 하고 싶을 것 같아.
이거를 이제 펌으로 처음에 해서 하기가 좀 약간 애매한 느낌이에요. 하고 나서 약간 그 풀렸을 때 그 느낌이라 요 타이밍에만 또 할 수 있는 느낌이라서
좋은데? 깔끔하네. 그러면서 좀 된 느낌.
그래서 옆에랑 뒤에 딱 그냥 이 정도 느낌으로 머리카락이 뭐 없더라도 거울 보고 약간 이렇게 머리카락 터는 척 하면서 저 막 구렛나루 보고 이런 거 해주세요.
아, 제가요?
네.
아, 그리고 실제로 털어야겠네요.
Until they put me in the dirt. Said I'ma get into it first. Said I'ma get into it. I can't break, that's the thing about me. I won't put these goals on freeze. I can't.